안녕하십니까. 새싹웃음농장 웃음을 주는 농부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물을 주고 직수로 측면이 너무 말라버려서 거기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점적 호스가 퍼질 수 있는 물의 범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점을 커버해 주기 위해서 호스를 옮기거나 아니면은 직수를 주는 방식이 있죠. 호스를 또 이걸 때문에 바깥으로 옮기면 안쪽에 있는 곳이 너무 또 물이 안 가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직수를 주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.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뿌리가 이 바깥에 있는 부분까지 전부 이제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쪽에 이제 물이 없게 되면 못 나오겠죠. 그래서 이곳에 이제 물을 주고 있습니다. 토마토 유인 작업에 쓸 철근을 나르고 있는 중입니다. 무게가 한 30kg에서 40kg 정도 나갈 것으로 보이네요. 철근이 20개 뭉치로 한 줄에 한 80개 좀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이 지주대를 박고 그 위에 와이어줄을 치고 유인줄을 묶어서 내리는 거죠. 일반적인 시설에서는 거의 설치가 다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유동적으로 작물을 변형하기 때문에 그렇게 미리 세팅을 해놓고 하지는 않습니다. 아, 굉장히 무겁네요.